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<laughs> 일 개월 전에 강, 진짜 오랜만이죠? 네, 일 개월 전에 강신받았던 이 액괴. 화질이 오늘따라 맞춰준다. 이 액괴 있잖아요. 그 물액괴. 그 제가 만들었던 거 말고 일 개월 전에 올렸던 액체괴물 강신과 물액괴 만들기 그거 전에 강신받았던 거 그거 만들어 건데 색깔이 바뀐 이유가 이게 뭐 무슨 색깔을 섞어가지고. 준비물도 네 가지밖에 없어요. 준비물은 섞을 통, 섞을 통 준비해 주시고요. 섞을 컵, 어, 진짜 액괴, 이거 이런 색깔은 없죠. 근데 그냥 으깰 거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으깰 거. 마지막으로 물이 필요한데요. 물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, 뿅. 네, 죄송합니다. 물을 받아왔어요. 이렇게. 일단 물, 통에 물을 넣어주셨으면은 이걸 넣고요. 액괴를 넣어주시면 이 정도가 차이가 날 거예요. 섞을 걸로 잠시만요. 지대를 바꿀게요. 네, 이거 좀 더 편하네요. 일단 이렇게 살살살, 아, 이거 물이 흘렀네. 괜찮아요. 살살살 이렇게 저어주세요. 살짝씩 이렇게 쭉 늘어나지 않게 저어주세요. 그리고 이 정도 대충 저어줬으면 으깰 걸로 이렇게 으깨주세요. 원래 물풀 뚜껑으로 하는 게 좋아요. 이걸로 할게요. 물풀 뚜껑으로 이렇게 으깨서 섞어주세요. 네, 섞어주셨죠? 대충 섞어주셨으면 섞을 걸로 다시 저어주세요. 이게 제 출처예요. 제 출처예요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쭉 나죠? 잘 섞어주세요. 그림자가 보였어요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네. 물소리 양해 바랍니다. 먼저 이렇게 다 섞어주세요. 섞지 않았는데 이렇게 섞어주시다 보면 이렇게 뭉쳐요. 이걸 다 섞어 올게요. 네. 이렇게 다 섞어 왔어요. 어떻게 됐냐면요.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랩도 되게 됐고 좋고요. 풍선도 불려요. 이게 액괴들은 다 풍선 불리거든요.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죠. 아이스 마카로니만 모르시던데. 불어볼게요.
네, 이렇게 풍선이 불었죠. 이렇게 꾹 눌러야지 터져요. 음, 뭐 아무튼 이 액괴 진짜 간단하죠? 통에 물이 남았으면은 물을 넣고 shake shake 해주세요. Shake shake. 뚜껑이 없으신 분들만 이렇게 하시고 뚜껑이 있으신 분들은 잠깐 초점. 됐다. 초점 맞춰줬죠? 아무튼 요 액괴였고요. 이제 다른 액괴 강신 받을게요. 만드는데 삼 분이 걸렸네. 잠깐만요. 네. 이제 좀 이렇게 옮겼죠? 이 액괴 만들어, 아니 만들고 있네. 점토 강신 받을 거예요. 이렇게 손에는 안 묻고. 이거 다 떼고 올게요. 이렇게 흘러요. 네, 떼고 올게요. 떼고 왔습니다. 정말 탱탱한 액괴죠? 손에는 안 묻는데 이 색깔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저는 하얀색을 좋아해서 이쁜 것 같고요. 잠깐. 죄송해요. 이거 죄송합니다. 정말. 아이고. 됐다. 네. 아무튼 이거 업로드 할 건데 일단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됐다. 잠깐만요. 네. 이게 손에 묻는 게 잘 떼어져요. 그리고 탱탱하고 진짜 탱글탱글해요. 뭐라 그래야 될까? 진짜 탱탱해야 돼. 해요. 진짜 탱탱하고 아무튼 탱탱합니다. 그리고요, 잠시만요. 거치대 좀 높일게요. 잠시만요. 거치대 좀 소개시켜드릴까요? 어이구, 맞다. 저기 소다 있는데. 잠시만요. 네, 책상 쪽이 안 네, 높였어요. 쓰러질 수 있는 점 양해 바라요. 바래요. 아무튼 이 액괴 강, 점토 강신받을 건데요. 일단 이게 좋은 점이, 되게 좋은 점이, 이렇게 보시면은 퍼져요. 그리고 윤기도 나죠. 그리고 잘 흘러요.
네, 아무튼 이렇게 잘 흐르고, 그리고 만약에 안 묻었거든요. 이렇게 묻었다고 치면요, 톡톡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. 묻었죠? 네, 이렇게 톡, 톡 해주시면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몇 번만 해주시면 짜자잔 떼졌어요. 이게 더 내릴 수가 없거든요. 거치대 조절을 못해가지고 제가 핸드폰 거치대를 사게 되면은, 만약에 사게 되면요. 아, 맞다. 그리고 이게 풍선이 불리냐? 안 불리는데, 이게 풍선이 불릴 때도 있고 안 불릴 때도 있는데, 아이고 죄송해요. 계속, 계속 흔들리네. 어쩌다가 제가 한번 거치대가 쓰러져서 얼굴 공개된 그 동영상이 있어요. 그거를 안 올렸어요. 잠깐만요. 네, 죄송해요. 아이고, 진짜 얼굴 공개됐나? 그럼 다시 찍어서 올리죠 뭐. 진짜 말 끝나기도 전에 쓰러졌어. 네, 아무튼 만들어볼게요. 한번. 그냥 만들어보는데 일단 풍선 불어볼게요. 네, 이렇게 풍선이 불렸는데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? 좋아요. 풍선도. 풍선도 잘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되니까 괜찮은 거죠? 아무튼 이거 너무 좋아요. 제가 킨더조이라는 거를 봤거든요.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친구가 샀는데 한쪽에는 초콜릿, 한쪽에는 장난감이 들어있대요. 계란같이 생겨서. 아무튼 벌써 팔 분이네. 이제 맞춰야겠다. 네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